자, 우리, 우리 모두는 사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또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우리 인간은 모두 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또 어떤 때는 신앙이 있건 없건 간에 이렇게 신령한 것들이 느껴질 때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양심을 통하여서 또 우리의 존재를 통하여서 아, 하나님 살아있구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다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지하에 있는 것도, 여러분, 이 지하가 안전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지하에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리를 건널 때 있잖아요. 다리를 건널 때도 여러분 설악산 같은 데 출렁다리 같은 거 걸어봐요. 그 어떤 분은 그 고소공포증 있는 분은 못 걷지만 거기를 걷는 게 왜 그러죠? 출렁출렁 돼요. 다리가 높아가지고 출렁출렁 되면서도 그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건 그 다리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저쪽 양주에 보면 마장호수라고 있어요. 마장호수에도 그, 그 다리를 연결했는데 걸어가면은 출렁출렁 돼요. 그리고 밑에는 또 투명 유리를 만들어가지고 바닥이 보여요. 근데 거기를 어떻게 걸어가죠? 이 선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 세상과 우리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이 헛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올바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올바른 믿음을 갖고 그 믿음을 취하고 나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거고, 헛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끝까지 그 헛된 믿음 속에서 살다가 헛된 믿음이 하나님 앞에 검증을 받아서 자신의 죄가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기독교인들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렇게 섞여 있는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자꾸 섞여 있고 또 우리가 살아왔던 또 삶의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이 토속적인 믿음과 또 미신들이 우리의 믿음 속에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꾸 두려워지기도 하고 또 혼란스러워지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이런 표현을 하셨죠. 그래서 어, 순금의 믿음으로 하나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믿음 이거를 갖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이렇게 자꾸 섞여 있는 사람들, 다른 믿음과 섞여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이제 연단을 받고 그러면 떨어져 나가고 또 시험 받고 또 그 믿음을 쉽게 버리고 이래요. 왜 그러냐면 그 믿음이 온전한 금과 같은 믿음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거기서 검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위기 속에서 딱 탄로가 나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딱 탄로가 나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 속에 있을 때 가만히 있었어. 삼 년 반 동안 있을 때 티를 전혀 내지를 않았어요. 가룟 유다는 도둑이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또 요한복음에는 마귀가 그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래요. 그러니까 마귀랑 이렇게 섞여 있으면서 가만히 있는 거야. 교회는 또 똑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성도가 똑같은 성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붙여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인지를 하나님 꼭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요, 절대로 속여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뭐가 이렇게 좀 섞여 있고 그러면은 이게 구별이 안 돼. 가짜가 구별이 잘 안 돼. 이미테이션이 구별이 안 돼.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우리의 삶 속에서 꼭, 꼭 성별하고 구별해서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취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했나 하면 고난을 당한 걸 가지고 기독교인들이 흔들려요. 고난 때문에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근데 그 고난 때문에 우리를 온전한 믿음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그래서 그거를 깨닫고 우리가 관점을 똑바로 딱 가지고 나가야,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인도하셨구나 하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헛된 믿음과 올바른 믿음의 혼동을 갖지 않도록 이거를 잘 분별해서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면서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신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우리 이제 기독교인들은 미신이라고 얘기를 하면, 아유, 뭐 내가 뭐 부적을 갖고 다녀요. 뭐, 어? 북어를 문 앞에다 걸어놓고 살아요. 그러지 않으니까 난 미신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의식 속에는 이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이 미신적 사고, 이 미신이라는 건 헛된 믿음이잖아요. 그죠? 이 헛된 믿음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싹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좀 구별해서 온전한 믿음을 취하고 살아갈까, 이 관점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이 이제 헛된 믿음이라는 개념을 아이들을 보면서 많이 깨달아요. 이제 아이들이 이제 우리 찬미가 이제 한글을 조금씩 떼고 있어요. 떼고 있고, 와, 요즘 애들은 엄청 빨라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 아버지 학교라고 그래가지고 밤 일곱 시에 가가지고 그 저 수업에 같이 참여를 했는데 애들 수준이 엄청 높아.
막 과학인데 막 과학에다가 화학에다가 지리에다가 지질학까지 배워요. 그래서 뭐 활화산 같은 것도 실험해보고, 그 다음에 자기 부상 어, 그런 것도 막 하고 막 이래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벌써 한글을 읽어. 찬미도 한글을 좀 읽기 시작하고. 야, 요즘은 한글하고 영어를 떼고 초등학교를 들어간대요. 애들이 그렇게 빨라. 그 아이들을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책을 많이 읽어줘요. 우리 사모님이 책을 꼭 몇 권씩 읽어주고 영어 수업도 해주고 그렇게 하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 이 책 속에는, 그래서 책을 일주일에 한 열 권씩을 버려요. 이제 책이 계속 들어오니까. 왜 열 권을 버리냐면 거기에 정령사상, 그 다음에 마법, 혼령, 그 다음에 요정, 귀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섞여 있어요. 이 특히 서양 전래동화 같은 게 보면 절, 절, 정령사상이, 정령이 뭐냐면 이렇게 이 나무에도 이렇게 어, 나무에 신이 있다고 그러고 정령이 있다고 그러고 마법사가 있다고 그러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를 이제 걸르면서 버리는데, 그래도 이제 동화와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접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그 무서운 존재가 있다는 거를 동화에서 읽어준 거야. 근데 그게 이제 뭐냐면 찬영이 같은 경우는 꿈청소부. 꿈청소부. 이 꿈청소부가 어, 자면서 아이들의 꿈을 훔쳐간다는 그런 동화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얘가 이걸 보더니 이게 좀 무서워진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어제 저녁에도 갑자기 새벽에 일어나더니 사모님한테, 엄마, 나 지켜줘? 꿈청소부 나 못 잡아가게 나 지켜줘? 이런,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 꿈청소부를 솔직히 좀 많이 써먹었거든요. 야, 너 세수 안 하고 치카치카 안 하면 꿈청소부 잡아간다. 음, 막 달려와가지고 아빠 나 치카치카 할게. 그러면 치카치카 해서 많이 써먹다 보니까 얘 마음속에 무서운 존재라는 의식이 자리 잡았던 거예요. 어느 정도. 그래서 이 꿈청소부가 나를 잡아간다는 두려움이 조금 마음에 심겨졌어. 그래서 요즘은 야, 이제 꿈청소부는 없어. 다 갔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이렇게 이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는데, 아이들의 마음은 캔버스와 같아서, 흰색 도화지와 같아서 그냥 뿌려주는 대로 심겨져요. 심상에. 그러다 보니까 올바른 걸 심겨줘야 되는데 이 아이의 마음속에 꿈청소부라는 두려움이 심겨진 거예요. 근데 그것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아, 꿈청소부란 존재, <clears throat> 나를 무엇인가 잡아갈 수 있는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의 심연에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의식 속에는 여러분이 자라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들었지만은 할아버지의 말, 아버지의 말, 그 동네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심상 속에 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괜히 두려움이 임하고 어, 이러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토속적인 어, 믿음과 이런 어, 생각들을 어, 말씀으로 쫓아내고 말씀으로 좀 나를 지켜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한테 이렇게 전신 거울이 딱 있었어요. 전신 거울이 딱 있는데 그 밑에는 삼 단 요가 딱 있었어요. 우리 장충동에 살 때. 근데 이제 제가 어릴 때 바지를 입는데 바지를 이렇게 입으려면 이렇게 발 한쪽을 들고 발 한쪽을 넣어야 되는데 삼 단 요가 푹신푹신 하잖아요. 그래 그 위에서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 부딪힌 거야. 그러니까 전신 거울이 벽에 붙어 있는데 어깨로 딱 미니까 퉁 하니까 전신 거울에 금이 딱 간 거야. 근데 장로님이 그걸 딱 봤어. 장로님이 그때는 이제 한 사십 대 정도, 사십 대 정도 되셨죠. 제가 중학교 정도 됐을 나이니까. 아이고, 얘 거울 깼네. 아이고, 이거 오늘 불길한 일 있겠네. 그러시고 간 거예요. 가더니 오분가 좀 지나더니 거봐, 거봐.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는 거예요. 거울이 깨져가지고 이 거울이 깨지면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을 어느 땐가 가졌던 거예요. 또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네 집에 이제 어머니, 친한 어머니가 계시고 그분은 예수님 믿지는 않았는데 친한 어머니가 딱 계시는 거예요. 갔더니 야야, 거기 문지방에 서 있지 마라. 빨리 빨리 빨리. 문지방 서 있으면 안 돼. 어, 그래도 괜히 문지방에 서, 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어디를 갔더니 장례식장 갔다 왔다고 또 아들한테 또 소금을 뿌리는 분이 소금. 어떤 분은 팥을 뿌리. 옛날에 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이 헛된 어, 믿음들이 있는 거예요. 헛된 믿음들이. 근데 이거를 자리 잡아서 어떤 사람은 그것이 두려움으로 자리 잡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이 또 나에게 길흉화복이 된다라는 의식이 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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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와서 믿음과 함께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러한 사상과 생각들을 이제 정리해 나가시죠. 아, 그렇지 않아. 내가 유리를 깼지만 유리 깨진 게 나에게 불길함이 오는 게 아니야. 사단 마귀는 여러분의 그 헛된 믿음 속을 뚫고 들어와서 여러분이 생각을 심어주려 하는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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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게 불길한 일 했으니까 너한테 이제 불길한 일이 있을 거야. 우리 집에 우환이 있을 거야. 어, 괜히 또 믿는데도, 믿는 사람인데도 불안이 올 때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죠? 사단이 그 헛된 믿음 속을 뚫고 들어와서 우리를 어렵게 만들어.
몇 주 전인가요? 도봉산에 둘레길을 한 바퀴씩 돌아요. 근데 큰 나무가 있는 거야. 도봉산 그 입구에 큰 나무가 있어요. 몇백 년이 됐다고 딱 해. 근데 그 나무 이름이 뭘까요? 보호수래요. 보호수. 이 마을을 보호해주는 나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의식 속에 그러한 생각들이 많습니까? 그 나무가 우리를 보호하나요? 근데 나무를 보니까 멋스러워요. 크고 듬직해요. 근데 그 듬직한 것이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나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그렇게 믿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거기서 계속 이렇게 절을 하면서 그 뒷걸음질을 치면서 가는 사람을 제가 봤어요. 그 나무에 절을 하는 거예요. 그 나무가 내 인생을 보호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무가 나를 보호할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의식 속에 그런 일들이 참 많아요. 기독교인들도 이사를 가는데 달력을 보면 손 없는 날, 손 있는 날 그래요. 손 없는 날, 손 있는 날. 그래, 그 이제 부동산에서 이제 계약을 하고 나가면은 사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사장님, 요 수요일은 안 돼요. 그럼 왜요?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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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있는 날이에요. 손 없는 날 가야 돼요. 그럼. 기독교인들도 그러는 거예요. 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져요. 야, 너 별똥별에 소원 좀 빌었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별똥별에다 소원을 빌라는 거예요. 아니라. 또 신문을 보면 예전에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그 안내병을 했어요. 안내병. 그래가지고 이제 손님이 오면 안내를 해주는 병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우리 고위 장교들한테 신문을 배달해주는 신문 배달을 했거든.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 한국일보, 뭐 조선일보 쫙 와요. 그러면 그거를 누구는 김 교수, 요거는 뭐 박 교수, 이거는 김중영 이렇게 하면서 막 수백 권을 정리를 해. 그 바람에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신문을 엄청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많이 배웠는데, 근데 신문을 보면 동아일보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 오늘의 운세 이렇게 나와. 오늘의 운세. 그러면 그걸 보는 재미가 있는 거야. 아, 오늘의 운세. 동쪽에서 귀인을 만난다. 그랬더니 갑자기 동쪽 초소에서 야, 손님 왔대. 야, 저 사람이 귀인인가? 사람이 괜히 그런 생각을 갖는 거야. 괜히 그런 생각. 동쪽에서 귀인을 만난다. 여름에는 물 조심해라. 겨울에는 눈 조심해라. 그런 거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사람. 이제 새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새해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 이제 종로에 사람들이 모이는 거야. 왜? 보신각종을 치려고. 또 강원도로 그 새벽에 차를 타고 가요. 정동진에 가서 해돋이를 보고 소원을 비는 거예요. 거기 기독교인들도 많이 가요.
해를 보면서 소원을 빌면 뭔가 이루어질 것 같아. 괜히. 괜히 해를 보면서 그 돋는 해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왠지 내 새해가 열려질 것 같고 그런 마음들이 우리한테 많은 거예요. 그 어떨 때는 또 불길한 꿈을 또 꿀 때가 있어요. 불길해요. 마음이. 꿈을 꿨는데 아주 막 고생을 하다가 꿈을 깨면 왠지 그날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 같고 이런 것에 우리가 영향을 참 많이 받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것에 혼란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의 싸움이 여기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아니, 보이지 않는 분을 믿고 나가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눈에 안 보이세요. 그렇죠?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지만 하나님 살아계셔요. 우리는 지난주에 그것을 어떻게 근거할 수 있느냐? 말씀을 근거해서 믿는다라고. 말씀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믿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불길한 꿈이 나에게 불길함을 가져다 주지 않구나. 내가 전신 유리를 깼다고 그래서 내 삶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니구나. 내가 불길한 기분이 든다고 그래서 내 인생이 불길해지지 않는구나. 왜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기독교 프로를 한번 봤는데 거기에 그, 그 사회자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나는 물론 농담으로 얘기했죠. 나는 다시 태어나면 이건 안 할 거예요. 난 다시 태어나면 이거 안 할 거예요. 여러분, 환생이 있나요? 환생은 없어요. 왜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로는 심판이 있으리라. 한 번 죽고 나서 내 생이 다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드라마 보세요. 다시 태어나는 게 얼마나 많아요. 뭐 이번에는 뭐 보니까 무슨 기사를 보니까 뭐 영혼이 바뀌고 다시 태어나고 과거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과거로 돌아가고 환생하고 영혼이 바뀌고 영혼이 떠돌아다니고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은 이것이 마지막이에요. 지금의 우리의 생이 마지막이고 우리의 생으로 하나님 앞에 평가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말씀의 근거에서 믿고 나가는 거예요. 자, 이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셨을까요? 그게 바로 요한복음에 나와 있죠. 우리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을 한번 여러분 한번 펴볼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다 함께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거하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자, 우리가 뭘 믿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나는 믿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는 거예요. 어떤 것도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것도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장례식장 가서 밥 먹고 왔다고 그래서 내 손이 부정해지는 게 아니고, 소금을 뿌려서 악귀를 쫓는 게 아니고, 내가 불길한 꿈을 꿨다고 그래서 내가 흔들릴 것도 없고, 저쪽에서 불길한 기운이 든다라고 말한다고 그래서 내가 흔들릴 것도 없어요. 내가 어려움에 처한다고 그래도 나 흔들릴 게 없어요. 내가 갑자기 돈을 잃고 어려움에 처한다고 그래도 나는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죠? 하나님이 나, 내 안에 거하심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우리는 뭘 믿죠? 우리는 하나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신다. 어떠한 미신도 우리의 삶을 뒤흔들 수 있는 요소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 좀 두려워요. 우리가 내년을 맞이하기가 두려워요. 그렇죠? 내년에 물가가 어떻게 될지, 월세는 또 얼마나 올라갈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은 우리가 믿는 게 뭐다? 순결한 믿음이 뭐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셨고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믿는 거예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책임지신다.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책임지신다.
그거 하나만 딱 믿고 나가는 거예요. 어떤 미신도 나를 두렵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떠한 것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끊어지지 않아요. 어떠한 일도 우리는 불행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 이걸 믿는 거예요. 아유, 뭐 불길한 기운, 손 없는 날, 우리 그런 거 안 믿어. 불길한 꿈, 우리 그런 거 안 믿어. 어려운 상황, 우리 그거 안 믿어. 하나님이 날 책임질 거야. 나는 이걸 믿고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한번 펴보세요. 다음 장 넘겨보셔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을 한번 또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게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주님이 자꾸 뭘 강조하냐면 내 안에 거해라. 내 안에 거해라. 내 안에 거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요.
내 안에 거하라. 그럼 주님 안에 거하는 게 뭘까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건 뭘까요? 우리는 이 믿음 하나만 가지고 나가는 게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셨고 나는 주님을 믿고 있고 주님은 내 삶을 책임진다는 그 믿음 하나로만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사단 마귀는 우리 모두에게 두려움을 심어주려 하고 어려움을 심어주려 하고 불길한 마음, 두려움, 염려, 걱정, 근심, 자괴감, 슬픔 이런 것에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헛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그랬죠? 그런 것 속에서 그런 것 속에서 너를 지키는 방법이 뭐다? 내 안에 거해라. 그러면 내 안에 거해라. 주님 안에 어떻게 거해요? 아, 나는 오직 하나만 믿어. 나는 예수님만 믿고 사는 거야. 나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나가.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삶을 책임질 수 있어. 이것을, 이거 하나만 믿고 살아가는 자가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목사님이 이 말씀을 어, 저번 달에 한번 우리 교육자 모임에서 설교를 했는데 예전에 그 포도나무를 우연찮게 과수원을 가서 보게 됐다는 거야. 포도나무. 근데 이 포도나무를 보니까 여러분 포도가 포도송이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포도송이를 달고 있어야 되는 가지니까 가지가 되게 이렇게 남자 팔처럼 굵고 튼튼할 줄 알았대요. 아, 포도나무는 이렇게 튼튼한 가지가 되어서 거기에 포도 열매가 다 맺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포도 가지를 봤더니, 포도나무 가지를 봤더니 얼마나 연약한지 모르겠어요. 실오라기처럼 그렇게 얇더래요. 실오라기처럼 그렇게 얇더래요. 철사줄처럼 그렇게 얇더래요. 거기다가 그 무거운 포도 줄기를 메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숙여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야, 이거 무거워서 너 어떻게 이 가지를, 가지로 이 열매를 지탱하고 있었니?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 이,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근데 그 가지는 너무나 연약하대요. 포도를 들고 있지 못할 만큼 얇고 살짝만 건드려 똑 부러질 것 같은 그런 가지래요. 포도나무 가지가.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붙어 있게 하시고 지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 그걸 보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구나. 왜 그 많은 가지 중에 하나님 포도나무를 얘기를 했을까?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가지가 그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왜 겨자씨 얘기를 할까요? 겨자씨 나무가 모든 나무 중에 가장 작대요. 왜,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을까요? 이 나라에 뭐 백구십여 개 이상 되는 국가가 있는데 이스라엘이 가장 작았대요.
하나님께서 가장 작은 걸 들어서 쓰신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이걸 보면서 아, 내가 나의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구나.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오직 하나만 믿고 사는 거예요. 하나만 믿고. 주님이 나를 책임지십니다. 그렇죠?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주님이 나를 책임지십니다.
주님이 나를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우리 이거 하나만 믿고 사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기분 드는 거, 여러 가지 불길한 생각 드는 거, 염려 생각 드는 거, 걱정 드는 거, 이런 거를 우리가 믿고 그걸로 우리의 마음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주님이 나를 책임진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다. 이걸 믿고 사는 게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 십오 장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coughs> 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볼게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 여기에 뜻을 말씀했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 그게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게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책임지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다른 거에 흔들릴 게 없는 거예요. 미신 같은 기분, 미신 같은 생각들, 미신 같은 판단들, 이런 거를 우리는 휩쓸리지 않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한다. 나도 너희를 사랑하니까 내 사랑 안에 거하라. 그 말이 뭐죠? 내가 너를 사랑함을 너는 믿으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 주님이 날 사랑하지. 주님이 날 책임지지. 내가 어디 어떨 때는 저쪽에 내동댕이 쳐져 버려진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왠지 소외감에 또 빠질 때도 있어요, 우리가. 왠지 처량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나를 지키는 방법은 미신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해요. 여러분, 어디 큰 곳, 어디 사업 크게 하는 집사님, 장로님, 큰 행사, 크리스마스 행사하는 교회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동일하게 나도 너를 사랑하니 내 사랑 안에 거해라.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여러분, 규모로 판단할 것도 없고 기분으로 판단할 것도 없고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 이게 바로 순결한 믿음이에요. 그래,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 책임지신다. 나의 손을 붙잡고 성령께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신다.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내 믿음 지키고 나가는 것이다. 내가 지금 비록 돈이 좀 없어도 내년에 좀 불길한 생각들이 많이 들어도 내년도 주님이 올해처럼 챙겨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걸 믿는 거예요. 주님이 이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해라. 그게 그거예요.
내가 너 책임진다. 이거. 여러분, 우린 그것만 믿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떠한 것도 우리의 이 믿음의 확신을 흔들게 할 수 없다는 사실, 또 여러분의 구원을 흔들 수 없다는 그 사실, 여러분 그걸 기억하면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도, 내년도 우리가 낙관하고 내년도 우리가 희망할 수 있는 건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내 사랑 안에 거해라. 나는 내년에도 너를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져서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이천이십삼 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며 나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